자, 21번이 좀, 이건 좀 여러 번 다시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찌됐건, 충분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어렵다. 맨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5회라서 그런지 난이도가 어려워요. 2x제곱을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해서 gx라는 애는 지금 y축으로 a만큼 평이를 했으니까 우선은 대칭이동 역함수 부분이 있어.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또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만큼 또 평행이동 한 번 더 해야 돼. 그러면은 fx의 역함수를 지금 보게 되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잖아, fx가. 그러면은 fx를 이런 식으로 그렸을 때 f의 역함수가 이런 식이라고 했을 때 y는 x와의 교점이 이런 식으로 있을 거고, 여기 fx, 이게 fx고 얘가 f 역함수 x죠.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b, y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을 하면은 뭐가 된다? gx가 된다. 문제를 좀 더 읽어보면은 두 점 중에서 x좌표가 작은 점 a라 하면은 gx라는 애가 a를 지난다. 그러면은 지금 gx라는 애는 여기를 지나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얘를 여기로 평행이동했구나. 마이너스 b, b만큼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을 해서 얘를 열로 옮겼구나 가 되겠지. Fx 역함수를 이쪽으로 옮겨서 그리면 gx가 되겠죠? 그리면 더 지저분해질 것 같으니까 우선 안 그릴게. 그리고 덜그면 또 이게 봐봐. x랑 또 마이너스 x 관계를 항상 주죠. 90도 관계 때문에. 그리고 마이너스 4k 얘가 지금 4k가 되고, 자, 얘를 잡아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런 옮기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 그 교점이, 여기 교점이 B래, 아까 여기가 A래, 그 다음 여기가 C래 가 되겠죠? 이제 여기까지가 이런 삼각형 되는 것까지 파악이 좀 많이 헷갈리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선의 발 내렸을 때 항상 기울기가 1인 거를 이용하려고 노력하고, 여기 원점을 지나야 되죠? 원점 이렇게 지나서 90도가 아닌데 이해를 해줘요. 그리고 얘 K, K가 되고, 그러면은 여기는 이거 아까 마이너스 x 플러스 4k 식이라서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k가 되고 3k, 3k 올라갔으니까 3 루트 2k가 삼각형의 높이가 되고 2분의 1 곱하기 지금 이 삼각형 먼저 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두 칸 두 칸 2k 2k니까 2 루트 2k 를 곱했더니 얘는 6k 제곱이 됐고, 요거 생각이 좀 힘들었거든? 그러니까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여기 이거에서 이걸 빼가지고 여기 넓이를 구하면 이게 6k제곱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가 넓이가 아까 ABC 넓이가 6k제곱이라고 했으니까, 그런데 그 겉에 거 구하니까 바로 6k제곱이야. 네, 뭐 이상해. 어? 그러니까 여기 사이 공간이 0이란 소리야. 원래 여기가 딱 아다리가 맞았단 소리야, 원래. 에? 여기가 여기 점 B였나? B점이 원래 얘였다. 뭔가 난 처음 계산할 때 이거가 잘못된 줄 알고 계속 봤거든? 아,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로 옮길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우선 여기 하나가 결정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좀 쉬워지죠? 그러면 지금 fx 갖고 먼저 해봅시다. Fx가 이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이게 그나마 좀 식이 간단하니까 여기가 지금 k, k, 지금 3k만큼 왼쪽 가고 밑으로 내려간 거야. 크기가 3k 3k 내려가서 여기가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k가 됐으니까 그러면 4k, 4k 지나는 거야. 그러면 대입 두 개 해서 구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찾읍시다. 그러면은 얘는 2k제곱 마이너스 a는 k, 2의 4k제곱 마이너스 a는 4k, 이거의 k니까 4배를 하면은 2의 k 플러스 2제곱 마이너스, 왜 밑으로 내렸냐? 지수에서 계산해야 되는데 여기 있어야 되죠? 이렇게 되는 거죠. 얘랑 얘랑 같아야 되죠? 그러면은 a는 없어졌고 k가 3분의 2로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러면 아까 3k가 b였으니까 b가 2가 되는 거고, b만큼 이동한 거. 그러면 이제 숫자 명확해졌으니까 3분의 2, 3분의 2 대입하고 3분의 2, 2에 3분의 2 마이너스 a제곱 위치 로그 2 로그를 취하고 내리고 마이너스 a 보내고 3분의 2 빼기 로그 2의 3분의 2. 원하는 게 2에 2a니까 3분의 4 빼기 로그 2에 9분의 4 2배 한 거고, b 더하기 k, b 더하기 k 여기랑 여기 더하면 4가 나와주고 2의 4제곱 나누기 2의 로그 2의 9분의 4가 되면 되죠. 빼기니까 나누기로 했어요. 그러면은 16 나누기 9분의 4가 되니까 4분의 9를 곱하면은 9, 4, 36이 나오게 되겠죠? 정리해봅시다.